Someone call the doctor. Someone call the doctor. 난 그녀가 필요해. 하루도 난 버틸 수 없어. 버티지 in your heart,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. Call me baby, back, call me baby, call me baby, back, call me baby. 내 세상에 멈춰서 넌 나의 only one. 너를 발견한 발견한
모두가 기본적으로 탑재된 비글약. 뛰는 한 사람. 과감한 터치는 기본! 대놓고 형들에게 장난치는 대담함까지 갖춘 비글계에 떠오르는 샛별 세훈씨.
네가 좋아. 널 깨물어주고 싶어. 널 깨물어주고 싶어.
오빠랑 결혼해주세요.
형이 왜 그래요? 우리 좀 이따 만나기로 했잖아요.
우리 좀 이따 만나기로 했잖아요. 우리 쩡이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?
오빠 맛있게 프라이 할게요. 아하! 아하!
저는 이제 아, 많이 내일을 위해 많이 졸리네요.
내일을 위해.
내일을 위해 자야겠죠?
멋있나요? 아, 마음에 들어요. 좀 훈남 이미지.
마음에 드시나요?
부끄러운데요?
그 애프터는
치킨, 치킨, 이거 치킨. 나 치킨.
없는 난 어딜 가든 nobody.
내 우주는 전부 너야.
안녕.